해야 돼요. 시작. 손 바르게 하고, 그렇지. 끝날 때까지 집중해서. 그래서 쓰면서 생각하면 안 돼. 바로바로 생각한 다음에 한 번에 써야지. 음, 좀 어렵군요. 시작. 그렇지. 지금처럼 거침없이 탁탁 나와야죠. 그렇지. 그렇지. 어우, 잘하네. 오, 대단한데? 시작. 밑으로 쭉 가는, 아니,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. 밑으로 쭉. 그렇지. 또 집중해야 돼요. 연필 너무 위에 잡는데? 시작. 어허, 지금 여기도 해주세요. 시작. 이 다음에 뭐예요?